아, 투일일 때
예.
나한테 왔고,
영상 녹화하고 있어요? 보통 할 때?
넵.
아, 요즘 구독자 늘고 있던데요?
아, 늘었습니다. 아, 행복해. <laughs>
사슬 풀렸고,
아, 광의로 사는 거구나, 저.
아, 저, 술사는 다 지워버려갖고,
힐
아, 그러네. 반보가 있나? 사제가.
반보가 뭐지?
아타보마라고 예전에 있었는데.
아, 그거,
술사 시야를 계속 빼둬도 돼요. 술사 시야를.
그거, 그거 있어요.
술사.
그, 그 전설, 전설 있어요, 전설.
아, 전설에?
근데 나 지금 세프주라.
아,
나 잠시만, 지금 샌들 꼭
나 저거 영절, 아이고, 느려라.
영절?
죽었어, 죽었어,
된다, 된다, 되는 거야.
어.
죽었어, 죽었어.
오, 죽었어?
네.
뭐야? 언제 죽었어?
왕,
아, 나 신망.
이제, 만 현재 지금
꺼.
이사 간다.
우와, 뭐야, 그 순삭은. 야, 와.
프리 터졌어.